화이팅!
화이팅! 출발하십시오. 출발.
화이팅! 되겠는데.
뒤쪽에 기다려주시면 돼요. 뒤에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으니까 기다려주시면 안전하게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1시부터는 국민회관에서 찰스대첩이 거리 퍼레이드가 진행됩니다. 이곳에서 계시지 말고 우리 대한민국 최고의 거리 퍼레이드를 여러분 또한 함께 하십시오. 국민회관에서부터 이곳 물축제장까지 계속해서 진행될 거니까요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 저는 거리 퍼레이드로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55분까지 이곳 출발 게이트를 진행할 거고요. 그 이후에는 또 거리 퍼레이드 중간중간에 함께.
잠깐 화이팅! 수고했어요.
백세의 저 세상에서 또 때리러 극락왕생할 찾고 있다 전해라. 150의 저 세상에서 또 때리러 오거든 나는 이미 극락세계 와 있다고 전해라.